안녕하세요. 새롭게 인사드리는 쫑쫑이네 마을입니다. 앞으로 코바늘 기초부터 인형 만들기, 액세서리 등등 여러 가지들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미흡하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사슬뜨기, 짧은뜨기, 빼뜨기 기초 영상입니다. 천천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한 실을 새끼손가락에 한번 감고 검지에도 한번 감아준 다음 엄지와 중지로 잡아주세요. 그리고 오른손으로 링을 만들어 주시고 교차되는 지점을 엄지와 중지로 잡아주세요. 링 안에 코바늘을 넣고 위에 있는 실을 감아서 링을 통과하면 매듭이 생깁니다. 여기서 위아래 실을 살짝 잡아당겨주면 코바늘에 걸려있는 링이 작아집니다. 코바늘에 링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뒤에 실을 감아서 링을 통과하면 V 모양 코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이게 사슬 하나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뒤에 실을 감아서 링을 통과, 뒤에 있는 실을 감아서 링을 통과, 뒤에 있는 실을 감아서 링을 통과. 이렇게 사슬 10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사슬 1개를 만들어 주세요. 지금 만드신 사슬은 기둥코가 되는 것입니다. 기둥코 다음 V 모양이 보이시죠? 여기 V 모양 반쪽에 코바늘을 넣고 뒤에 실을 감아 앞으로 당겨오면 보이시는 것과 같이 코바늘에 두 줄이 걸려 있게 됩니다. 두 줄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뒤에 실을 한 번 더 감아서 두 줄 모두 통과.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완성입니다. 다시 해볼게요. 사슬 반쪽에 코바늘 넣고 뒤에 실을 감아서 앞으로 당겨오면 두 줄 한 번 더 감고 두 줄 통과.
짧은뜨기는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 사슬 하나 만들어서 기둥코 만들어 주시고 첫 코, 첫 코 두 줄에 코바늘 넣어 주시고 뒤에 실을 한번 감아서 당겨오면 짧은뜨기처럼 코바늘에 두 줄이 만들어집니다. 두 줄 중에 지금 당겨온 실을 원래 코바늘에 걸려있는 실에 통과. 이렇게 빼뜨기 하나 완성입니다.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줄 코바늘 넣어주시고 뒤에 실을 한번 감아서 당겨와서 원래 있는 실 통과, 뒤에 있는 실 감아서 당겨와서 원래 실 통과. 빼뜨기 완성 모습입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빼뜨기는 뒤에 V 모양, 앞에 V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사슬뜨기, 짧은뜨기, 빼뜨기를 같이 해보았는데요. 보기 편하게 색상을 바꿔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이보리는 사슬뜨기, 민트 색상은 짧은뜨기, 노란 색상은 빼뜨기. 코바늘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긴뜨기, 한길 긴뜨기, 두길 긴뜨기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